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시정뉴스입니다. 군산시가 신규 사업을 1년 앞당겨 발굴 추진에 나섰습니다. 시는 신규 사업 발굴 보고회를 열어 2023년 신규 사업으로 102건, 1조 2,600억 원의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신규 사업을 미리 발굴해 체계적인 준비로 국가 예산 확보를 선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2018년 문재인 대통령은 군산 새만금에 신재생 에너지 단지를 만들겠다고 선포했습니다. 3년이 지나 태양광 사업이 본격 추진되고 아리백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기후변화에 선도적으로 대응하고 산업 체질을 개선하기 위해 디지털 뉴딜 사업 기반을 다지겠다는 계획입니다. 군산시가 발굴한 2023년 신규 국가 사업은 32건, 1조 2,415억 원입니다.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70건, 279억 원 규모의 신규 시책 발굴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에는 새만금 산업단지에 3,747억 원 규모의 그린수소 생산 클러스터와 90억 원 규모의 공공주도 해상풍력단지가 포함됐습니다. 또 600억 원 규모의 해양문화재 관련 국가기관 유치와 군산 철길숲 조성, 문화도시 공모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청소년 시내버스 요금 할인이나 도심의 빈집을 활용한 뱅크제, 비응마 파지길 관광 명소화 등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런 사업들은 타당성 조사에 들어가기 전 행정 절차 기간이 길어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사실상 국비 확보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2년 전부터 해마다 1월에 신규 사업을 발굴해 다음 해에 추진해왔던 관행을 벗고 석 달 앞당겨 조기 발굴을 체계화하고 있습니다.
이 군산에 큰 그림으로 생각 거기에 나무반 하나 세워놓으면 뭐냐고. 사람이 못 가잖아. 그 밑에 벤치라도 하나 놓아야 되잖아. 그리고 사람이 앉아서 아무거나 쉬고 그러지. 이제부터는 이제 우리가 그런 벤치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란 말이에요. 큰 나무 심는 것은 어떤 정책적인 결정을 하지만은
강임준 군산시장은 국가 예산 확보도 중요하지만 그동안 추진해온 사업들이 내실을 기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 것까지는 좋다니까. 이걸 어떻게 보완해서 그럼 성공을 시킬 것인가가 이제 과제라고. 토론도 해보고 자문도 구해보고 하면서 이왕 돈이 들어가고 예산이 투입이 됐으면은 100% 완결구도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아 그래도 괜찮구나 이런 평가를 들어서 드려야지.
군산시가 발굴한 2023년 신규 사업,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기반으로 한국판 뉴딜 사업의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군산 강소특구가 전기차 기술 개발과 기술 이전 사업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기술 이전 사업화는 공공연구기관의 기술을 이전받아 신제품 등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모두 14곳이 선정되며 전기차 부품 소재 기업의 경우 선정된 7곳에 2억 원씩 지원됩니다. 이와 함께 기술 출자 연구기관과 공동으로 시제품 개발, 국내외 표준 인증 등을 포함한 기술 사업화를 지원받습니다. 군산시가 옛 서해대학 생활관 부지 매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산시는 옛 서해대학 생활관 부지 활용 방안을 위해 군산 기독학원 측과 협의한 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생활관 부지의 활용 가치가 높다고 판단되면 공모사업을 통해 옛 경찰서 부지와 연계해 도시재생 거점 공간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부지 매입 비용이 수십억 원에 달해 매입에 대해 신중을 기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라북도가 군산 새만금의 항공 유지 보수가 가능한 MRO 산업을 육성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국토부는 최근 오는 2030년까지 국내 항공 MRO 규모를 현재 7천억 원에서 5조 원으로 확대하고 2만 3천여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라북도는 항공시험비행과 민간 군사공항의 최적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새만금이 타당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항공 MRO는 항공기 유지와 보수, 수리, 개조 서비스 등 제조업 관련 산업을 말합니다. 새만금 간척지에 자생하는 갈대를 땅에 묻으면 지력 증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새만금 간척지의 자생갈대를 1헥타르당 7톤씩 3년 동안 투입했을 때 유기물 함량이 해마다 평균 23%씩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갈대를 환원하지 않고 그대로 둔 갈대 자생지의 유기물 함량이 1.7배 많은 수치입니다. 한편 간척 농지는 유기물 함량이 일반 농지의 10% 수준에 불과해 작물의 생산성이 크게 떨어집니다. 군산문화재단이 설립되면 경제성은 낮지만 사회적 편익은 커질 것이라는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타당성 검토 결과 문화재단이 설립되면 경제성은 낮지만 공모사업과 문화예술 관련 사업이 확대되면 경제성과 사회적 편익이 높아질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사업비는 인건비와 운영비 등 38억 원가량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또 문화재단 운영에 따른 파급 효과는 내년 기준으로 생산 유발 효과 43억 원과 부가가치 유발 효과 25억 원, 취업 유발 효과 65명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산시가 13일부터 다음 달 29일까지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오프라인 지급에 들어갑니다. 국민지원금은 올해 6월 건강보험료 기준 가구소득 하위 80%를 대상으로 한 명당 25만 원이 지급됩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신분증을 지참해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카드사 연계은행에서 할 수 있으며 신청 첫 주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로 운영됩니다. 현장 지급되는 국민지원금은 선불카드에 충전되며 오는 12월 말까지 군산사랑상품권 가맹점에서 쓸 수 있습니다. 2021 군산 문화재 야행이 내항 역사문화공간과 원도심 일원에서 개막했습니다. 근대 문화유산 답사 등 대면 프로그램과 비대면 프로그램 야행맨이 간다 등 8가지 테마 30여 개 프로그램이 준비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11일까지는 현장과 온라인으로 병행해 이뤄지고요. 또 이후 17일까지는 온라인으로만 진행됩니다.
군산 근대역사지구 2021 군산문화재 야행이 8야 30여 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현장과 온라인 등으로 진행됩니다.
문화재 야행, 그 이름에서 보이는 것처럼 문화재와 문화시설을 문화재 야행이 있는 그 기간만큼만 6시 이후에 개방해서 많은 분들이 문화재와 문화재 시설들을 같이 볼 수 있도록 하는 문화향유 프로그램입니다.
군산문화재 야행은 근대역사지구의 역사문화자원을 활용해 문화재 야간 관람, 체험, 공연, 전시 등 야간문화 향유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문화재 야행의 8가지 테마인 8야는 야간경관 야경, 빛의 거리 야로, 문화장터 야시, 맛의 거리 야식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군산에는 여기 내항을 중심으로 해서 월명동까지 많은 문화유산, 근대 문화유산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화유산들이 각각의 보는 것보다는 밤에 8개의 테마를 가지고 다양한 문화재를 향유하고.
대면 프로그램으로는 근대 문화유산 답사, 세계 문화유산 모형 전시, 무형문화재 전시 공연 등이 있습니다. 특히 근대 문화유산 답사는 매일 2회, 문화재 해설사와 함께 5인 이내 소규모로 진행됩니다. 비대면 프로그램은 야행맨이 간다, 슬기로운 야행생활, 온라인 문화재 해설, AR로 보는 근대 문화유산 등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야행맨이 간다는 줌을 통해 관람객과 야행맨이 실시간 소통하며 야행맨이 현장을 탐방하고 중계하는 라이브 방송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또 이번 행사는 9일에서 11일까지 현장과 온라인을 병행해 진행되고 이후 17일까지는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됩니다. 또 행사 기간에는 원도심 일원에서 구입한 영수증을 행사 현장에서 보여주면 군산 특산쌀로 바꿔주는 행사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올해로 6년 연속 개최되는 군산 문화재 야행을 통해 군산의 역사와 문화를 향유할 수 있습니다.
군산에 오는 10월까지 어린이 보호구역에 무인교통 단속장비 84대가 추가로 설치됩니다. 군산경찰서는 지난해 3월 이른바 민식이법 시행령에 따라 어린이들의 안전한 통학로 조성을 위해 이같이 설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설치 장소는 군산시와 교육청, 녹색어머니회 등의 협의를 통해 학교별 설치 희망 지점과 교통사고 발생 우려 지점 등을 고려해 선정했습니다. 설치가 끝나면 어린이 보호구역에 모두 110대의 무인교통 단속 장비가 설치됩니다. 군산시와 김천시가 자매도시 간의 농수특산물 교류 판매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김천시를 방문해 우수 농수특산물 판매 행사를 가진 결과 23개 업체에서 40개 품목에 걸쳐 3,900여만 원의 판매 실적을 거뒀습니다. 군산 지역 특산물인 흰찰쌀보리와 장아찌, 박대, 간장게장 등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군산시와 김천시는 지난 1998년 자매 결연을 맺었으며 농수특산물 교류 행사는 올해로 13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임준 군산시장의 추석 명절을 맞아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군산시는 나운동 주공시장에서 강 시장과 송철 군산시 공무원 노동조합 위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군산사랑 상품권으로 명절 제수용품과 생필품 등을 구매하며 상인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장보기 행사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침체된 전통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진행됐으며 군산시와 유관기관, 기업체 등의 참여를 독려할 계획입니다. 군산시가 공공빅데이터 포털을 마련했습니다. 군산시는 공공정보 데이터의 효율적인 활용과 데이터 기반 과학적 행정 활성화를 위해 군산시 공공빅데이터 포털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포털에서는 인구, 경제, 관광, 취업 등의 데이터를 그래프와 지도 등으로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군산시 관계자는 이번 사업으로 흩어져 있는 각종 공공 민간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공공서비스 품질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군산시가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유공자를 표창했습니다. 시는 지난 7일 제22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을 열고 유공자 19명을 표창했습니다. 시는 매년 사회복지의 날을 기념해 군산시 희망복지박람회를 열었지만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기념식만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추모관이 총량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군산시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15일부터 26일까지 추모관을 이같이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총량 예약제는 하루 1,000명 이내로 제한됩니다. 예약은 군산 홈페이지 통합 예약 시스템에서 17일까지 접수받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군산 미성동 관내 자생단체 3곳이 취약계층과 지역아동센터에 생필품 등으로 구성된 행복꾸러미 100세트를 기탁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기업 SGC 에너지가 명절을 맞아 백미 200포를 군산 소룡동과 미성동에 기탁했습니다. 이날 기탁된 쌀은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군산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